아우, 7월 20일 오후 7시 30분 여기는 강남 선릉에서 대한민국의 지속성장의 나침판 책을 쓴 김홍진 저자 전 KT 사장님 모시고 맛있는 식사 하셨습니다. 와, 요 근래 나온 행복에너지 책 증정합니다. 대한항의 아이디어. 이 책은 행자부 소속 공무원들이 어떻게 아이디어를 내서 돈을 바꿨는지 아주 재밌게 잘 써진 책입니다. 편안하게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우, 이 책은 지구별 가슴에 품다 임마누엘이라는 외국인과 체리라는 여성이 둘이 합쳐가지고 대한민국을 바꾼 이야기, 또 전 세계를 바꾼 이야기가 아주 드라마틱하게 써 있습니다. 이 책도 일독을 하시면 새로운 아이디어가 아마 구상이 될 겁니다. 와우, 이 책은 영어 때문에 나만큼 아파봤니? 영어 공부가 고등학교 때만 해도 가가가 했는데 나중에 영어 공부의 중요성을 느껴서 45살부터 영어 공부를 시작해서 현재는 영어로 자유자재로 강의를 할 수 있는 김재흠, 직전에는 민방위 재난안전교육원장 2급으로 있다가 얼마 전에 퇴직하고 현재는 지방공기업평가원 상임이사로 아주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일하는 멋진 저자입니다. 우리 김홍진 저자님. 와우, 이 책 정주영 이봐 해봤어 도전정신. 아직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연배 충분히 됩니다. 다시 한번 70대 후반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말 빈틈을 꽉꽉꽉꽉 채워달라고 정주영 회장님 책 선물합니다. 와, 이 책 한 권은 서초동의 꽃마을 한방병원 황경식 원장님이 35년 동안 모았던 골동품 고서와 도미술이 여기에 작품이 다 있는데 국보급 문화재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쭉 보시고 이 황경식 원장님이 여기에 있는 작품을 지방자치단체나 어디 대학교에 전부 무상으로 기증을 해서 박물관을 하나 만들겠다는 그런 꿈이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지속성장의 나침판 김홍진 저자님 한 말씀 해주시죠.
아이, 고맙습니다.
한 말씀. 와, 이 책 이건 3대인 백제 홍삼에서 만든 홍삼볼, 3대인에서 만든 홍삼볼, 이건 에너지 드링크, 홍삼 농축액, 헛개나무 농축액이 들어있는 에너지 드링크, 아주 시원하고 상쾌합니다. 이것도 선물로 드립니다. 와, 김홍진 저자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만사 대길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합니다.
예.
Thank you.